1층 야다 뛴다. 이래 뛰어와놓고 발소리 안 들려.
야, 1번 질러.
쟤네 지를.
아, 데인지를 까는 소리 안 들렸는데?
뭐야?
뒤로 가는 모션이었어.
칸자라 던지는 거 아니야 이거?
큰창 레펠 잡았어.
큰 창 레펠 잡았다고?
어, 잉잉었던 것 같기도 해. 아, 저기 모르겠다. 이게 던진
아, 칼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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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채가.
트로피 들어온 것 같은데? 트로피? 트로피 들어온 것 같은데? 이거 레이저 치킨 여기 5번 핑에.
피아노 레펠, 피아노 창호.
아마루 짤. 짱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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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짱로. 짱로인가? 어디지?
응, 이번엔 안 당해. 뭐야, 큰창 레펠.
큰 창 레펠이라고?
에?
최강 레펠 큰 창 레펠이야 그러면.
괜찮은 레펠?
라스트 큰 창 레펠이야 그러면.
괜찮 짤이죠?
선착순 2명. 나 1명. 야, 데인지레. 어? 어?
뭐야, 나 왜 살았지 나? 나 왜 살았어?
부순 거 아니야?
나 데인지를 몰랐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타이밍이 안.
아, 부쉈네. 연사력이 워낙 빨라가지고 삐 했는데 이미. <laughs> 나 터진. 아. 네, 지금 보신 것처럼 대인지뢰는 방어팀이 외부로 나오는 것을 막기 위해 많이 사용하죠. 그런데 제가 이 대인지뢰를 부수면서 밖에 있는 공격팀을 잡았죠. 이게 대인지뢰를 깔 때 아주 단순하지만 중요한 포인트가 하나 있습니다. 이 방어팀이 런 아웃을 할 때 보통 어떤 특정한 위치에 있는 적을 잡으려고 나올 때가 많거든요. 예를 들자면 지금 이 위치에서는 보통 이 지하 외벽에 있는 인원을 잡기 위해서 나가잖아요. 그럼 보통 나가면서 왼쪽을 보면서 나갑니다. 그리고 아까 영상에서 보셨듯 이 위치에서 나갈 때는 저 화장실 창문 외부에 있는 적을 잡기 위해서 오른쪽을 보면서 나가고요. 반대로 이제 화장실에서 나올 때는, 여기서 나올 때는 보통 이 왼쪽 피아노 창문에 있는 적을 잡기 위해서 왼쪽을 보면서 나가겠죠. 뭐 다른 사이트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그러면 아주 쉬운 문제입니다. 이 위치에 대인지뢰를 깔 때 여기다 까는 게 좋을까요? 여기다 까는 게 좋을까요? 물론 이렇게 두 개를 다 깔면 확실하긴 하겠지만 결국 이 창문 하나를 위해 두 개를 모두 소모하는 상황이고, 만약에 상대가 이 대인지를 밟더라도 이 두 개가 모두가 터지면서 두 개가 모두 소모가 되겠죠. 두 개를 모두 설치하지 못하는 상황에서는 이 위치에 설치하는 게 대부분의 상황에서 맞습니다. 왜냐하면은 왼쪽으로 나가면서 왼쪽을 보면서 나오기 때문에 나오면서 대인지를 부수고 외부에 있는 공격팀을 잡는 경우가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대인지뢰를 상대가 보는 반대편, 그러니까 내가 있는 곳의 반대편, 공격팀 입장에서 내가 있을 곳의 반대편에 대인지뢰를 깔아야 방어팀이 나가면서 오른쪽에 있네 하고 에임을 돌리면서 이미 늦거나 아니면은 오른쪽에 있는 거를 레이저 위치를 보고 나가더라도 오른쪽을 쏘고 다시 왼쪽으로 화면을 돌려야 되는 시간이 있기 때문에 훨씬 공격팀의 이 생존 확률이 높아지고 방어팀의 런 아웃 실패 확률이 높아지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까도 제가 여기서 런 아웃을 할 때 오른쪽을 보면서 오른쪽에 있는 대인지를 부수면서 적을 바로 잡았잖아요. 에임을 그대로 위로 올려서. 근데 만약에 대인지가 왼쪽에 깔려있다면 왼쪽을 부수고 에임을 180도 돌려서 잡아야 했겠죠. 물론 근데 이 위치 같은 경우는 워낙 좁기 때문에 대인지뢰를 좀 이 벽에 붙어서 설치를 해야 돼서 위험한 경우가 좀 있습니다. 하지만 뭐 이렇게 해도 어쨌든 방어팀이 대인지를 밟는다는 사실은 바뀌지가 않고요. 근데 이제 아무래도 여기서 여기까지 와서 설치를 하려면 조금 위험하겠죠. 창문 앞까지 머리를 내밀어야 되니까. 그래서 보통 이렇게 설치하는 경우가 많은데 이렇게 설치하게 되면 아까 애쉬처럼 역으로 당하게 될 확률이 높아진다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근데 이제 저 위치 같은 경우는 그렇지만 이 위치에서는 굳이 여기다 설치 안 하고 여기다 설치를 하는 게 여러모로 유리한 경우가 많겠죠. 이렇게 해야 되니까. 이거는 모든 사이트, 모든 창문에서 유효한 원리예요. 자, 이 위치 오지 차고 창문에서도 이 외부에 있는 적을 잡기 위해서 방어팀이 굉장히 많이 런 아웃을 하는 위치 중 하나죠. 이 위치에도 대인지뢰를 깔 때 이렇게 오른쪽에 까는 게 아니고 오른쪽에 깔게 되면 지금 보면 레이저가 보이는 상황이긴 한데 아예 그래서 레이저를 숨기기 위해서 약간 이렇게 대각선으로 까는 경우도 있죠. 레이저가 한 줄만 나오기 때문에 이러면 운 안 좋으면 안 밟을 수도 있어요, 이게. 그러니까 조금 더 오른쪽에 까는 게 좋죠, 이럴 때는. 근데 이거를 신경을 쓰려면은 아무래도 시간이 좀 걸리기 때문에 저는 그냥 대충 깝니다. 어차피 대인지뢰가 있으면 상대가 런 아웃을 하는 확률이 줄어들기도 하고 보통 창문 뜯으면 소리가 들리니까요. 아무튼 이 상태에서 레이저가 안 보이는데 레이저가 이 상태에서 안 보이죠? 상대가 오른쪽에 깔았는지 왼쪽에 깔았는지 알 수가 없는 상황입니다. 레이저를 그래서 보통 이렇게 한 줄을 숨기게 한 줄만 나오게 까는 경우가 많고요. 그래서 여기서 나올 때도 이렇게 부수고 쏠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대인지뢰를 여기다가 이렇게 딱 붙어서 까는 경우가 있습니다. 보시면은 뭐 뭔가 반 정도 안 걸린 것 같지만 그래도 이렇게 밟긴 해요. 이렇게 해도 밟긴 합니다. 근데 보통 대인지뢰를 이렇게까지 와서 여기서 까는 경우는 굉장히 드물어요. 제가 거의 뭐 10번에 10명은 10번 중에 10번은 다 이렇게 까는 것 같아요. 보통 저도 이렇게 깔아요. 근데 이제 아까 같은 경우 대인지뢰를 이렇게 깔게 되면 방어팀이 부수는 게 불가능해요. 거의 사실상 에임을 완전히 아래로 내려서 있는 걸 알고 나가야지 겨우 부술까 말까라서 조금이라도 늦게 부수는 순간 이미 총은 바깥으로 나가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 상대가 대인지를 부수고 외부에 있는 적을 잡기가 굉장히 힘들겠죠. 그래서 이런 경우에도 참고해 주시면 좋고요.
나 뒤에 드론도 잘 안 보여.
노래방 들어와요. 어?
어? 뭐야?
나 wall shot.
진짜.
기상만 들어온다. 기상만 들어왔고 노래방 레펠.
You have been spotted.
그냥
방에 캠.
사이트 창.
물건 있으니까 괜찮을 듯.
칼드 드론.
사이트 창.
드론.
Sensor on. Let's see what I can find. Electrosensor active.
드론 깰 수 있는 사람 없나?
야, 디퓨저가 저기 떨어져 있거든. 이거 잡으러 누가 한 명 와야 돼 무조건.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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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환풍기 저 멀리. 아니야 멀리 멀리 멀리.
독방에 드론 2개.
하나 깼어, 하나 깼어.
하나 더 있어. 방캠 깨웠다 이제.
빵 입구에 있는. 어우 야, 너무 아파.
대나무방. 어우, 여기 발코니에도 자칼 있어.
나 반대 도는 중.
용상.
A bomb has been located by Op 4.
사이트 창 넘는 거 봐줘야 돼. 사이트 창? 사이트 창 넘는 거 같은데? 대나무까지 왔어요.
독방 하나.
사이트 창, 사이트 창, 사이트 창 넘었어.
옷방에 둘, 옷방에.
사이트 창으로 한명 가봐. 사이트 창으로 한명 가봐.
안 넘어.
보고 있어 봐, 보고 있어. 사회창 넘어온 거 죽었어, 죽었어.
이제 넘었어. 아, 죽었어?
더 잡아야 돼, 잡아야 돼. 어.
Op 4, last operator standing.
라스트 모름.
진로백이잖아. 내가 캠 보는 중.
야, 사당 보는 중.
푹푹푹푹푹푹푹푹 두 개예요.
기대용.
아, 붙었어, 붙어있어, 붙어있어.
완전.
완전 붙어있어. 소리 좀 더 빨리 돌아야 돼. 어, 나이스. 들어갔다.
아, 아니야.
4 eliminated.
어.
안 갈 것 같더라고.
그래요?
내가 여기 충수로 어그로도 끌어놨기 때문에.